자려고 하거나 누워 있을 때 드는 느낌인데요. 뭔가 팔이나 다리 쪽에 이상한 느낌이 들어요. 찌릿한 느낌이거나 몸 안에 기어 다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뭔가 움직이고 싶어지는 듯이 힘이 생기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도대체 뭘까요?
일단은 강력히 의심되는 우리 수면장애 중에 밤에 표현하기 힘든 다리 불편함을 표현하는 병이 하지불안이라고 돼 있어요. 영어로는 Restless Leg Syndrome이라고 돼 있고요. 근데 다리가 불편하거나 근질근질하거나 여러 가지 비슷한 병들이 많거든요. 가장 간단하게 구별하는 거는 가만히 있거나 어두울 때만 그런 증상이 있어야 돼요. 하지불안은요. 그러니까 해가 뜨고 움직일 때는 몰라요. 그러니까 한라산에 친구랑 막 날씨 좋은데 막 올라가고 막 등산할 때는 막 즐겁게 갔다가 밤에 내려와서 그 호텔 숙소에서 깜깜한데 가만히 있으면 막 다리가 막 불편한 거예요. 그런데 그 다리 불편한 것이 정형화되지가 않았어요. 오늘은 여기가 스물스물한 것 같고 내일은 저기가 스물스물한 것 같고 오늘은 또 쩌릿쩌릿한 것 같고, 이게 어느 한 곳에 딱 포커싱 돼서 아프거나 표현이 똑같은 게 아니라 돌아다니거나 어떻게 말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하지불안은 다리병이 아니라 뇌에서 온 거기 때문에 착각을 일으키는 거예요. 다리 쪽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다리 검사를 아무리 해도 안 나와요. 다리를 담당하는 도파민 호르몬이 밤에만 없기 때문에 결국은 뇌에서의 이상 감각을 자기가 느끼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다리 검사, 신경 검사에도 나오지도 않고 낮에 검사에도 나오지가 않고, 그래서 일단 하지불안이 의심이 되는 상황이 가만히 있거나 어두울 때, 극장 같은 데도 마찬가지죠. 어둡고 가만히 있잖아요. 비행기도 마찬가지죠. 나 그럴 때는 막 어떻게든지 몸을 계속 움직여야 돼요. 그리고 집에서도 많이 걷거나 피곤하거나 가만히 있거나 어두울 때는 표현하기 힘든 이상 감각이 있다. 그러면 이제 강력히 의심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확진을 받기 위해서는 뇌파하고 다리를 동시에 측정을 해야겠죠. 다리만 아무리 검사해도 뭐 나올 게 없습니다. 그래서 확진을 받으려면 가까운 수면 클리닉 가서 하지불안이 맞는지 확인을 하는데, 1차는 유전적인 게 있어요. 엄마도 그러고 뭐 할머니도 그러고 본인 자녀도 그럴 수 있고, 자녀도 이제 뒹굴름이 저자겠죠. 그래서 1차적인 거는 유전적인 거기 때문에 약을 좀 오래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약을 되게 소량으로 아주 의사가 조절하에 드셔야 됩니다. 처음에 용량을 많이 드시면 나중에 약이 안 들어요. 그래서 1차인지 2차인지는 수면 검사를 해서 정확히 확인한 다음에 1차라면 약을 소량으로 우리가 장기전으로 우리가 계산해서 들어가야 되고요. 2차는 원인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갑자기 내가 치질 수술을 했어요. 얼마 전에. 그때 피가 좀 많이 쏟았어요. 피를 통해서 철분이 많이 빠져나가고 저장철이 부족해졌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치질 전후에 몸의 저장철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치질 수술 후에 이게 수혈이 적게 됐거나 철분이 부족해져서 2차적인 하지불안이 생긴 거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런 페리틴만 맞춰주면 되고요. 또 가장 흔한 게 항우울제예요. 항우울제, 특히 세로토닌을 올리는 SSRI 계통의 항우울제를 먹으면 이 세로토닌이 뇌 안에 페리틴 축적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멀쩡히 나기는 하지불안이라는 걸 모르고 있었다가 갑자기 항우울증 약을 먹었는데 그 약이랑 관련성을 본인이 모르니까 그 다음부터 뭔가 다리가 표현이 힘들고 숨을 쉬라고 움직인다면 그거는 약물 부작용에 의해서 생긴 2차적인 하지불안이 되겠죠. 이런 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던 유전적인 하지불안하고 다르잖아요. 이런 분들은 그 원인을 찾아서 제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하지불안이 맞는지 확인을 하고 맞으면 1차인지 2차인지 확인을 해서 정확하게 치료 코스를 밟는 것이 숙면에 도움이 되는 지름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